네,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 시에 받는 피해에 대해서 예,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계약 전 알릴 의무는 이제 보험을 가입할 때 예, 보험회사에 이제 알려야 할 의무를 말하는데, 이 대면 계약 같은 경우는 이제 서면의 형태로 이 질문서를 받게 되고 이 내용을 이제 작성을 해야 이제 효력이 있습니다. 뭐 설계사분에게 이제 말로만 알렸을 때는 예, 계약 전 알릴 의무를 이해한 걸로 볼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뭐 상담사하고 전화로 체결하는 보험은 이 질문에 질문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질문의 사실대로 답을 해야 합니다. 이제 아주 오래 전부터 발생하고 있는 대표적인 보험 분쟁 중에 하나인데, 어, 이제 전에 어, 보험 설계사에게 고지를 했고 서류에만 안 적은 이런 사례들에 대해서도 이 대법원 판결이 있는데, 이제 보험계약 체결을 할 권한이나 고지 의무를 수령할 권한이 없다. 그러니까 보험 설계사는 고지 의무를 수령할 권한이 없다는 걸로 이제 판결이 나와서 이 사례는 지금 현재에도 예, 계속적으로 인용이 되는 거고, 이 보험에 대한 설명서에서도 이런 판결을 인용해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뭐 사례를 잠깐 보면 뭐 구십 일 동안 처방을 받은 사실을 이제 설계사에게만 말로만 알리고 서류에는 기재하지 않았다. 이런 거는 이제 계약 해지되고 뭐 보험금 지급이 어려움을 안내했다. 뭐 이런 이제 사례가 있는 거죠. 음, 또 가입 전에 이 알릴 의무를 이제 몰라서 알리지 못했거나 그냥 이제 뭐 의사가 뭐 별말이 없었거나 뭐 이거는 괜찮은 거다, 뭐 관찰만 하면 된다, 뭐 앞으로도 완치될 수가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듣게 된다면 아무래도 가입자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예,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, 이 보험은 미래에 발생할 사고나 이제 질병 이런 것들을 보상하는 거기 때문에 의학적으로 큰 문제가 없어도 예, 보험에서는 뭐 절대 안 받아주는 예, 그런 질환들이 있고, 이거는 보험의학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서 이제 가입자의 청약사항을 받을 것인지, 뭐 아니면 부담부할 것인지, 아니면 아예 받지 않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하는 그 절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거나 뭐 별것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제 알리지 않았는데 향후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예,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고, 저희가 뭐 이제 다뤘던 사례들 중에서도 뭐, 뭐 가입자 생각에는 이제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던 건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뭐 사례 내용을 보면은 이제 대수롭지 않은 치료라고 생각해서 이제 알리지 않았는데 향후 이제 보험금 처리가 안 되니까 뭐 불만 제기했다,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계약 전 알릴의무 위반 시 받는 피해는 뭐 크게 보면은 이제 세 가지가 있고 사례에 따라서 뭐 더 추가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. 대표적인 세 가지는 이제 보험금이 처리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, 그 다음에 가입자 의사하고 관계없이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는 거, 그 다음에 보험료를 이제 열심히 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씩 냈는데 해약 환급금이 처리돼 갖고 해지가 된 다음에 뭐 해약 환급금이 아예 영 원이거나 아니면 뭐, 뭐 만 원 뭐 이렇게밖에 안 되는 이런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좀 사건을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험회사가 이 계약 전 알릴 의무를 확인하는 그 방법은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그리고 사례나 상황에 따라서도 굉장히 또 차이가 있고, 뭐 병원에 이제 그 조사를 하다가 거기서 얻어지는 정보에 따라서 뭐 조사 방향이 좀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, 이거는 케이스마다 굉장히 차이가 있고, 이 병력을 뭐 과거에 비해서 뭐 개인정보 이런 것들이 강화돼서 뭐 과거에 비해서는 좀 제한이 좀 생긴 부분이 뭐 있다고도 볼 수 있지만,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알아내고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. 뭐 물론 이제 확인을 하다가 뭐 전부 백 퍼센트 무조건 모든 내용이 다 확인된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는 없겠지만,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런 것들을 자꾸 뭐 회피하고 이제 은폐하는 이런 방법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, 그런 것들은 어쨌든 이 사건의 분쟁에 있어서 근본적 문제 해결이 아니고, 뭐 동의서 같은 것도 뭐 당연 조사건인데 이제 그냥 거부를 해버린다든지 이러면은 오히려 더 의심을 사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, 그런 고의성이나 뭐 가입자의 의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는 뭐 더 큰 문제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방법들은 좋은 대응도 아니고, 뭐 운 좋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겠지만, 어, 근본적인 이런 문제가 해결이 돼야, 예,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례 같은 경우는 네 개 항목을 고지하지 않았는데, 이 고지하지 않-, 하는, 않은 항목이 뭐 엄청나게 대단한 그런 것도 아니었고, 뭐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았던, 예, 그런 내용을 이제 네 건을 고지하지 않아서 이 보험회사는 이제 알릴 의무를 위반했다 해서 해지를 했고, 예, 보험금 부지급을 안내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은 여기에, 어, 계약은 해지 처리되고, 음, 알릴 의무 위반 사항과 영향이 있는 것으로 확인돼서 보험금도 지급되지 않는다. 그리고 이제 해지환급금이 발생한다면 예, 계약자에게 처리한다. 이런 내용입니다. 이 계약 전 알릴 의무를 뭐 예방하는 방법은 애초에 보험에 가입할 때부터 이 내용들을 꼼꼼하게 이제 살펴보고 이제 기억에 의존을 하시면 안 되고, 만약에 이제 내가 병원을 어디 어디 갔는지 잘 모르거나 하면은 그 요양급여 내역서라든지 뭐 병원을 다닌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 뭐 그런 자료들을 한번 보면서 청약을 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건강검진 이런 것도 뭐 그 과정에서 진단이 되거나 뭐 가입자는 뭐 진단이라는 단어조차도 듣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서류상에 뭐 진단으로 볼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거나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또 고지 의무 위반 사례들이 있습니다. 전에 한번 기억나는 사례가 그 내시경 검사 받고 용종을 몇 개 떼냈는데, 그것도 용종을 떼내면 이제 조직 검사를 하죠. 그러면은 양성인지 뭐 그냥 단순한 폴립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는데, 그런 하나하나가 다 이제 진단을 받은 것으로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보험에 따라서는 이런 대장 내시경 해서 뭐 병변이 나온 사람은 아예 안 받아주는 그런 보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해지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, 제 기억으로는 그게 아마 유병자 보험이었던 것 같은데, 그 유병자 보험도 뭐 간편고지보험 이런 것들도 고지 의무 관련된 이런 조항들이 다 있고, 뭐 일반 보험에 비해서 이제 가입하기가 좀 병이 있는 사람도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은 맞지만, 그렇다고 해서 뭐 고지 의무가 전체가 다 면제되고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대장 내시경으로 시술한 내용이 그 수술하고 입원 뭐 이런 데 이제 해당이 되는 내용이면은 그 알리고 이제 가입을 해야 되는데, 알리지 않고 가입했다가 이제 해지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그 가입자도 보험 가입을 할 때는 이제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 서류를 한번 떼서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보고 나한테 이제 해당 사항이 되는 내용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고 진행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위반한 내용이 인지가 됐으면 예, 보상 청구 전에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가능한 것인지 구체적 사례와 함께 이제 문의 주신다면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보험회사로부터 이렇게 이제 이 케이스처럼 이렇게 지급이 거절됐다, 이런 케이스는 이 적절한 처리인지 한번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케이스도 저희는 부적절한 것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해지 처리가 다 되고, 예, 이런 공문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손해사정을 진행을 해서 예, 문제를 해결했던, 예, 지급이 거절됐던 보험금이 이제 가입자에게 전액 다 처리가 됐던 이런 케이스입니다. 이런 사례들은 항상 이 회사의 의견을 그냥 수용할 것이 아니라 그 이게 잘못된 처리인지 한번 따져봐야 되는 그런 유형의 사례입니다. 감사합니다.